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다국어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ello, nice to meet you. I'm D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はじめまして、どうぞよろしく。私は多国語チャンネルを運営しているキム博士です。您好，见到您很高兴。我是经营多语种咖啡厅频道的金博士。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언어는 네이버 글로벌 회화에서 오늘은 한영일중 되겠습니다. 즉 한국어와 영어와 일본어와 중국어가 되겠습니다. 배우실 내용은 1장 기본 표현에서 1-3 인사, 안부, 연락, 당부에 관련된 문장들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1-3 인사, 안부, 연락, 당부에 관련된 문장들을 영어와 일본어와 중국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순서대로 듣겠습니다. 이메일로 연락 주세요.
Send me an email.
도착하는 대로 전화해 주세요.
Please call me when you arrive.
페이스북으로 연락 주세요.
Facebook me.
대화.
계속 연락해요.
Let's keep in touch.
네, 제가 곧 다시 연락드릴게요.
Yes, I'll contact you soon.
네, 이번에는 일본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듣겠습니다. 이메일로 연락 주세요.
E メールで連絡ください。
도착하는 대로 전화해 주세요.
到着次第電話してください。
페이스북으로 연락 주세요.
Facebook で連絡ください。
대화.
계속 연락해요.
これからも連絡しましょう。
네, 제가 곧 다시 연락드릴게요.
はい、すぐまた連絡します。
네, 이번에는 중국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듣겠습니다. 이메일로 연락 주세요.
请发电子邮件跟我联系。
도착하는 대로 전화해 주세요.
一到了就给我打电话。
페이스북으로 연락 주세요.
请用脸谱 Facebook 跟我联系。
대화.
계속 연락해요.
保持联系。
네, 제가 곧 다시 연락드릴게요.
好的，我很快就再跟您联系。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와 어순을 살펴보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뭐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을을 직접 목적어 DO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IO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SC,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OC입니다. 어순을 보면 한국어와 일본어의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로서 문장의 핵인 동사가 목적어 뒤에 나오는 핵후행 언어이고, 반면에 영어와 중국어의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로서 문장의 핵인 동사가 목적어 앞에 나오는 핵선행 언어라고 합니다. 그럼 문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메일로 연락 주세요. 자, 연락 주세요가 동사 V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메일로 연락 주세요. 자, 영어를 보시면은 send me an email에서 send가 동사 V죠. 그 다음 me가 IO, 간접 목적어 뭐뭐에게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an email은 직접 목적어 DO인 뭐 을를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send me, 저에게 이메일을 보내주세요. 즉 이메일로 연락 주세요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일본어를 보시면은 メールで連絡ください. 자, 連絡ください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メールで 이메일로 連絡ください 연락 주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중국어로 보시면은 请发电子邮件跟我联系에서 请发电子邮件이니까 이메일이죠. 이메일을 써서 跟我 저와 联系, 联系가 동사 V를 보겠습니다. 연락 주세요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메일로 연락을 주세요. 请发电子邮件跟我联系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도착하는 대로 전화해 주세요. 자, 전화해 주세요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착하는 대로 전화해 주세요. 자, 영어를 보시면 please call me when you arrive에서 call이 동사 V가 되겠네요. me가 목적어 O입니다. 그래서 please call me, 저에게 전화해 주세요. when은 뭐뭐 할 때죠. 종속 접속사입니다. When you arrive에서 you가 주어 S가 되고 arrive가 동사 V가 되겠네요. 그래서 when you arrive, 당신이 도착했을 때 please call me, 저에게 전화 주세요. 즉 도착하는 대로 전화해 주세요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 다음 일본어를 보시면은 到着次第電話してください. 자, 到着次第 즉 도착하는 대로죠. 도착하는 대로 電話してください에서 電話してください 동사 V겠죠. 그래서 到着次第電話してください 도착하는 대로 전화 주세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중국어를 보시면은 一到了就给我打电话.一到了죠. 도착하는 대로 就给我 저에게 打电话 전화를 주세요. 给를 동사 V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给我打电话 즉 전화해 주세요. 一到了 즉 도착하는 대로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화면 좀 올리겠습니다. 페이스북으로 연락 주세요. 연락 주세요. 동사 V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으로 연락 주세요. 자, 그 다음 영어로 보시면 Facebook me. 자, 페이스북을 동사 V로 보겠습니다. me가 목적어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Facebook me, 페이스북으로 연락해 주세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일본어를 보시면은 페이스북 で連絡ください에서 페이스북, 즉 페이스북으로 連絡ください, 즉 連絡ください가 동사 V 되겠죠. 즉 그래서 페이스북으로 연락 주세요. 즉 페이스북 で連絡ください 되겠습니다. 그다음 중국어를 보시면은 请用脸书 페이스북 跟我联系에서 请用 즉 脸书 즉 페이스북을 请用 사용해서 跟我 저에게 联系 즉 联系를 동사 V로 보겠습니다. 저에게 연락 주세요. 즉 페이스북으로 연락 주세요. 请用脸书跟我联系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대화를 보겠습니다. 자, 계속 연락해요. 자, 연락해요가 동사 V를 보겠습니다. 계속 연락해요. 자, 영어로 보시면 let's keep in touch에서 let's는 뭐 하자죠. keep in touch 연락합니다. 즉 let's 뭐 하자, keep in touch 연락을 하자 이 말이죠. 그래서 let's keep in touch 하면은 계속 연락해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일본어를 보시면은 これからも連絡しましょう連絡しましょう가 동사 V 되겠죠. 연락합시다. 그래서 これからも 지금부터 계속해서 連絡しましょう 연락해요 되겠습니다. 그다음 중국어를 보시면 保持联系에서 保持가 계속해서 联系 동사 V를 보겠습니다. 연락해요. 그래서 保持联系 계속해서 연락해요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B가 네, 제가 곧 다시 연락드릴게요. 자, 연락드릴게. 제가가 주어 S 되겠죠. 제가 연락드릴게요. 동사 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제가 곧 다시 연락드릴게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영어를 보시면은 yes, I'll contact you soon 에서 I가 주어 S 되겠죠. contact가 동사 V가 되겠습니다. Will contact 동사 V, you가 목적어 O가 되겠네요. 그래서 yes, 네, I'll contact you soon, contact you soon, 즉 곧 제가 당신에게 연락드리겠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일본어를 보시면 はい,すぐまた連絡します 에서 はい, 네, すぐ 그러니까 곧이죠. 곧 また 다시 連絡します 동사 V가 되겠습니다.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곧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はい,すぐまた連絡します. 그 다음 중국어로 보시면은 好的我很快就再跟您联系에서 好的 자, 我가 주어 S 되겠죠. 그 다음에 很快就 곧 再 다시 跟您 즉 당신과 联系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联系 동사 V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好的 네, 我很快就再 제가 곧 다시 跟您 즉 당신에게 联系 연락을 드리겠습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방금 들으신 문형들과 어휘들을 염두에 두시고 이번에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이메일로 연락 주세요.
Send me an email.
도착하는 대로 전화해 주세요.
Please call me when you arrive.
페이스북으로 연락 주세요.
Facebook me.
대화.
계속 연락해요.
Let's keep in touch.
네, 제가 곧 다시 연락드릴게요.
Yes, I'll contact you soon.
네, 이번에는 일본어가 되겠습니다. 이메일로 연락 주세요.
E メールで連絡ください。
도착하는 대로 전화해 주세요.
到着次第電話してください。
페이스북으로 연락 주세요.
Facebook で連絡ください。
대화.
계속 연락해요.
これからも連絡しましょう。
네, 제가 곧 다시 연락드릴게요.
はい、すぐまた連絡します。
네, 이번에는 중국어가 되겠습니다. 이메일로 연락 주세요.
请发电子邮件跟我联系。
도착하는 대로 전화해 주세요.
一到了就给我打电话。
페이스북으로 연락 주세요.
请用脸谱的 Facebook 跟我联系。
대화.
계속 연락해요.
保持联系。
네, 제가 곧 다시 연락드릴게요.
好的，我很快就再跟您联系。
네, 잘 들으셨습니까? 사실 저는 일본어와 중국어의 전공자가 아닙니다. 저는 단지 외국어가 좋아서 공부를 하고 많이 부족하지만 여러분들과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설명하는 가운데 실수한 점이 있거나 또는 잘못된 지점이, 잘못했던 부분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지적해 주시고 또 보충할 부분이 있으면은 또 보충을 해 주시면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즐겁게 지식을 공유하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세요. Good day, 頑張ってください. ニンシンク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